하건아, 나왔어. 야, 간식 사왔어. 먹고 해.
어,
아, 너 채팅하냐?
어, 조금만 기다려봐.
어떤 여잔데? 얼굴 예뻐?
어, 완전 내 스타일이야. 느낌이 딱 좋아. 이 몸이 촉이 좋잖아?
어떻게 만난 건데?
에스엔에스에서 친구 추가가 떴는데 딱 내 스타일이야. 그래서 친구 요청을 보냈어.
야, 요즘 에스엔에스 다 사기야. 이렇게 꼬셔놓고 나중에는 돈만 먹고 튄다니까?
그거 네 이야기고.
야,
야, 거봐. 내가 뭐했어? 내가 좋댔나?
그래, 잘해봐라. 나중에 뭐라고 하지 마라. 난 분명히 경고했다.
야야, 이거 봐. 장애가 있어도 괜찮대.
야, 그 상황에선 다 괜찮다고 하지. 그래서 만나기로 했어?
그럼 방금 빠따지.
어, 언제 만나기로 했는데?
그걸 너한테 왜 알려주냐?
어이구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학원 오빠 맞으시죠?
네.
아, 오빠 오래 기다리셨어요?
아니요.
그럼 카페에 차 마시러 가요.
네.
<laughs> 이쪽으로 가실까요? 어, 저기 들어갈까요?
네, 좋아요.
<laughs> 어, 오빠 잠시만요. 여보세요? 어. 뭐라고? 어, 나 돈 없는데. 아, 알았어. 내가 한번 알아볼게. 음, 오빠, 먼저 들어가 계시겠어요?
네.
네. 잠시만요. 여보세요? 아, 예. 안녕하세요. 저, 알겠습니다. 네.
무슨 일 있어요?
아, 외국에 계신 아빠가 쓰러지셨다는데, 당장 돈이 필요한데 돈이 없어서 못 보내고 있어요.
얼만데요?
백만 원이요. 아, 오빠, 정말 미안한데 제가 정말 급해서 그런데 혹시 돈 좀 빌릴 수 없을까요? 아, 우리 내일 또 만나니까 제가 내일 꼭 갚을게요.
좋아요. 급하니까 오늘부터 가요.
고마워요.
안녕하세요. 석준 오빠 맞으시죠?
네.
아, 오래 기다리셨어요?
아, 아, 아니요.
아, 그럼 우리 카페 가서 차 마셔요.
네.
여보세요? 뭐라고? 아, 나 돈 없는데. 아, 알았어. 내가 한번 알아볼게.
무슨 일 있어요?
외국에 있는 아빠가 쓰러지셨다는데 당장 돈이 필요한데 돈이 없어서 못 보내고 있어요.
얼마 하면 돼요?
백만 원만 있으면 된다고 하는데 오빠, 정말 죄송한데 제가 정말 돈이 급해서요. 혹시 돈 좀 빌릴 수 있을까요? 우리 내일 또 만날 거잖아요. 제가 내일은 꼭 갚을 수 있거든요.
내가 누군지 알아? 하거나!
아,
어디 도망가! 야, 잡아, 잡아. 너 오늘 장난이었다. 내 친구를 이용하더니 나까지 이용하려고 해? 경찰서 가자.
놔! 증거 있어?
하하, 증거. 증거다, 이게.
돈 드릴 테니까 경찰서 가지 말아주세요.
지금 당장 붙여.
저 돈 없는데요?
없다고? 경찰서 가자, 그럼. 가!
아, 알았어요. 지금 입금할게요.
돈 줬으니까 놔주세요.
이게 다가 아니잖아. 내 친구 건 어떻게 할 건데?
얼만데요?
알면서 왜 물어?
백만 원이요? 아, 저 돈 없어요.
없어? 그럼 경찰서 가던가. 야, 일일이 불러. 경, 경찰서 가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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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지금 입금할게요.
야, 확인해.
됐죠? 됐죠?
오케이.
아,
아싸! 아싸! 야, 우리가 했어! 어! 와! 예!